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잠언 30장 벌써 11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잠언 또 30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잠언 30장 21절을 이렇게 보시면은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것이 서넛이 있나니. 오늘 잠언 30장에 이 서넛이 있다라는 말이 네 번 정도 반복이 됩니다. 18절에 보시면 심히 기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또 21절에 방금 읽었던 말씀이 있고, 또 24절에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으니, 또 29절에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이렇게 비교하면서 강조하는 이 구절이 한 네 구절 정도 나옵니다. 특별히 오늘 21절에 세상을 견딜 수 없게 이렇게 만드는 그 답답한 것이 서넛이 있다 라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종이 임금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혜 없는 자가 임금이 되면 이런 모든 사람을 힘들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의 위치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지혜가 없는 자가 다스리고 사람들을 일시키면 규모도 없고 또 일을 뒤죽박죽으로 만드니까 견딜 수 없이 답답하게 여러분 만든 것입니다. 또 두 번째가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것. 여러분, 자기 지혜를 신뢰하는 자가 여러분 미련한 자인데 이 사람은 자기 능력과 지혜를 신뢰하니까 여러분 미련한 사람인데 자기를 신뢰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 세 번째가 꺼리낌 받는 계집이 시집간 것. 문제가 많은데 이 결혼을 했어. 그래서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니까 얼마나 여러분 힘들고 답답합니까? 또 네 번째가 계집종이 주모를 이은 것. 여러분, 이 네 가지가 무슨 문제가 있냐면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 자신의 위치를 이탈해서 높은 위치로 간 것이 여러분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근데 이 인간이, 이 피조물이 자신의 위치를 이탈해서 높은 위치로 갔다. 여러분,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피조물이 자신의 위치를 여러분 제대로 찾으면 여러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내가 정확한 위치에 있으면 여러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동하지 않는 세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여러분 살아가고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인간이 자기 위치를 이탈해 버렸습니다. 자기 지혜로 성경을 공부하고 이 기독교가 국교로 공인된 때가 이 콘스탄틴 대제 때인데, 이때 이성이 그 자기 지혜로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놀라운 발견도 여러분 있었습니다. 근데 성경을 연구하는 여러분 도구가 인간의 지혜가 아니고 인간의 이성이 아니라 여러분 성령입니다. 우리는 내 지혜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알려주셔야 하나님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기 지혜에 배부른 사람, 자기가 잘났다, 나는 많이 안다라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 많이 알지만 똑똑하지만 다른 사람과 연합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 주장을 하고 자기의 옳음을 내세웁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높은 진리를 깨달았다, 말씀을 깨달았다, 내가 기도의 경지에 올라갔다. 근데 여러분 그게 주체가 누굽니까? 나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그 위치에 올라갔다. 여러분 이것은 어마어마한 교만이죠. 그 위치를 이탈해버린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다. 여러분 이단의 특징이 자기가 어떤 놀라운 비밀한 것을 깨달았다고 자꾸 이야기해요. 이 비유에서 나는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지혜를 깨달았다. 자기만 깨달았다. 이게 이단의 특징입니다. 이단 교주의 특징이죠. 그래서 우리는 인간 이성에서 나오는 지혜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오는 지혜, 하늘에서 부어주는 지혜를 여러분 깨달을 때에 여러분 자기 위치를 제대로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런 교만한 인간, 이 죄성을 가진 이 인간을 하나님은 파쇄시킵니다. 고난을 주시고 돌아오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배부른 자는 먹을 것을 줘도 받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배고프면 어때요? 시장이 반찬이라고 배가 고프면 주면 먹습니다. 즉 하나님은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배부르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배부르게 해주신다. 여러분, 그것이 내가 미련한 것을 알고 하나님의 그 지혜를 받아들이고 그렇게 그 은혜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모든 사람과 같아지는 것이죠. 많은 사람이 이제 오해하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은 그럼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되었다, 그 완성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왜 자꾸 인간은 약하다고 이야기를 하는가? 이 질문을 한 번씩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인간은 내가 뭔가 공부해야 되고 내가 열심을 내야 된다. 근데 왜 자꾸 아무것도 하지 마라. 또 왜 자꾸 우리가 약하다고만 이야기하냐. 이게 이제 딜레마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연합하는 것을, 연합의 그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미련한 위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런 데 보면 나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여러분, 그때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미련하고 약한 내가 하나님과 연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함에서 출발하고 완성된 존재에서 여러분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온전한 것이 아니라 연합된 상태가 여러분 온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과 연합이 안 되면 여러분 불완전한 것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간의 상태는 여러분 미련하고 약한 것, 그것이 여러분 온전한 것입니다. 무엇이 온전하냐? 하나님과 연합하기에 온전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늘에 안침받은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의 객체로 완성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지체, 팔, 손, 발, 이것이 서로 이렇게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온전한 것이죠. 발이 손더러 뭐라 할 수 없고 손이 발더러 뭐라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자체로 완성된 것이 아니라 연합하기에 온전. 그래서 우리는 내가 미련합니다.
내가 내 위치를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내 지혜로 살아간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나는 미련합니다. 나는 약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과 온전하게 연합이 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될 때 인간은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약함이 인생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이렇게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약함이 여러분 문제가 아니라 그 약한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과 연합을 할 때 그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자신의 피조물의 이 위치를 정확하게 깨닫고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정말 온전한 존재로 살아가고 또 다른 사람을 온전한 존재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